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Han Hee Lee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코사인법칙, 네, 되게 간만에 고등학교 이 학년 수학이에요. 네, 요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사인 법칙은 여러분들이 직각삼각형을 이야기를 할 때 뭐 C를 갖다가 큰 걸로 할게요. C 제곱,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다 라고 하면 사-, 피타고라스 정리의 역에 의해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등호가 아니라 부등호인 형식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기 만약에 빗변이 더 길면 여기는 빗변이 더 구십 도보다 조금 더 긴 삼각형이다 라고 해서 둔각 삼각형이고요. 밑에 거는 예각 삼각형이다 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근데 혹시나 해서 제일 긴 거, 나머지 작은 거 두 개. 네, 요거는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짓는 게 아니라 삼각형 자체의 결정 조건입니다. 그래서 둔각이든 예각이든 직각이든 요거 전부 다 요거는 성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우리가 삼각형이라는 걸 아는 다음에는 그렇게 판별을 할 필요는 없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걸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예각 삼각형을 기준으로 해서 코사인 법칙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혹시나 좀 오래된 책을 보고 계시다면 제일 코사인법칙, 제이 코사인법칙 이런 거를 나눠서 하는 게 있는데 제일 같은 경우는 거의 안 쓰고요. 이거는 세계적으로도 코사인법칙 하면은 제이 코사인법칙, 네, 요거 하나만 의미를 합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삼각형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소문자는 변의 길이를 의미하고요. 대문자는 꼭지점이나 각의 크기 자체를 의미하는 그 표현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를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할 거냐면 이렇게 C의 제곱을 어떻게든 표현을 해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직각 A라는 변에 대해서 수선을 내리면 여기 있는 이 C라는 점은 여기 있는 요거를 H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C제곱은 B, H의 제곱 플러스 에이에이치의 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 전체 비에이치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B에다가 각도를 요것만 B로 올게요. 각도 C에 대해서 B에다가 코사인 C를 곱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가니까 밑에 있는 이 변의 길이는 B 코사인 C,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비에이치라고 하는 거는 비에이치라는 식은 A라는 변의 길이에서 B 곱하기 코사인 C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냅다 빼주면 됩니다. 뭐 원래 사실 절대값을 해야 요게 이게 크기가 나오지만 어차피 제곱하면은 절대값이나 제곱이나 그게 그 의미이기 때문에 요렇게 쓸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여기 있는 이 높이, 높이인 A, 에이에이치, 에이에이치를 얘기를 할 때는 B를 사인으로 이렇게 <laughs> 사인으로 이렇게 꼬아주면 되는 거기 때문에 B 사인 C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B 사인 C의 제곱이 에이에이치가 되고요. 네, 요거를 쭉 풀어서 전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large C, 그 다음에 플러스 b제곱 코사인 제곱 C, 그 다음에 더하기 b제곱 사인 제곱 C, 이런 식으로 표시되게 됩니다. 근데 여기는 여러분들이 코사인 제곱 어, 어떤 각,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어떤 각, 이게 두 개가 각도가 똑같을 때는 일이라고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 전체는 a제곱, 그 다음에 뒤에 이만큼이 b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라고 이런 식으로 쓰시면 우리가 원하는 제이 코사인 법칙, 그냥 이제 앞으로 코사인 법칙이라고 부르는 게 완성이 됩니다. 근데 요거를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의 꼴을 빌어서 쓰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 만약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변에 대한 식으로만 쓴다 라고 하면은 코사인 C만 남기고 나머지를 죄다 싹 넘겨버리면 됩니다. 같은 놈은 플러스, 다른 놈은 마이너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앞에 마이너스 이에이비를 이렇게 나눠주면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를 둘 다 이쁘게 만들어주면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자기만 이렇게 깍두기로 없는 놈만 이렇게 음수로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요게 이 세 변에 대해서 코사인 법칙을 써줄 수 있습니다. 그럼 이게 뭐 마치 편하신 걸로 외우시면 돼요. 위에 걸로 외워도 되고 밑에 걸로 외워도 되는데, 저는 요 증명 과정 자체가 머릿속에 있다면 여기는 이 위에 식을 외운 다음에 유도, 유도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러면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이 C라는 요 변뿐만 아니라 A, B에 대해서도 다 성립을 하기 때문에 요게 코사인 법칙은 이게 둔각 삼각형인 경우에는 코사인이 이제 마이너스로 들어가서 요 전체가 부호가 플러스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예각이라는 증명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빼주면 된다 라는 식으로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삼각형의 결정, 아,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할 때 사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사인 법칙에 대해서 사인 법칙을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요걸 결정을 할 때 외접원의 반지름까지 이렇게 비로 와서 한다든가 아니면 세 변의 비, 그 다음에 세각의 크기의 비를 알면은 사인 법칙을 갖다가 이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 어, 그거 이외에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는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 아니면 세 변의 길이를 정확하게 알 때 그때 코사인을 이제 뽑아낼 수 있습니다. 뭐, 뭐 요것도 길이의 비를 이용을 해서 뭐 구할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유형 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에이비씨에 대한 게 각자 주어졌는데 B랑 C, 요거는 길이죠. 길이 두 개 알고 각도 나머지 하나를 이렇게 주었어요. 그러면 여기는 코사인 법칙 대해서 요거는 코사인 large A라고 하는 거는 이, 그 다음에 자기한테 A한테 없는 거를 죄다 써요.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자기한테 있는 것만 음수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제각각을 갖다 집어넣어주면 되는데, 코사인 사십오 도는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에 B와 C는 어, 이, 일 플러스 루트 삼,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이, 그 다음에 제곱한 거를 죄다 쫙쫙 적어서 정리를 해주면 여기는 어, B의 제곱이니까 일 플러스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루트 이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제 모르는 거 A의 제곱. 네, 이런 식으로 전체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A 제곱만 남겨놓고 이거 샥 다 정리를 하면 <laughs> 사실 아까 제가 첫 번째 식에다 집어넣으라고 했던 게 그게 좀 더 좋네요. 그럼 A 제곱은 사가 나와서 여기는 아, 뭐 비슷하겠다. 사가 나와서 이제 A 값은 이로 결정이 됩니다. 여기서 왜냐하면은 A는 변의 길이니까 영보다 크다 라고 요런 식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A, A, small a의 길이, 그 다음에 여기 large A의 각을 알았으니까 외접원의 반지름도 사인 법칙에 의해서 알 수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요 B와 C도 제각각 전부 다 몽땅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각도 사인이 들어가 있는 거는 밑에 이거 사인 A죠. 아, 이건, 이건 A로 쓰자. large A, 그 다음에 여기 A, 요거는 사인 B분의 small b, 이거는 사인 C분의 small c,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음, 그럼 여기서 대입할 거를 요걸로 할지 요걸로 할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거는 B 같은 경우는 일 플러스 루트 삼이니까 좀 항이 복잡해요. 그래서 A와 C를 이용을 해서 B를 싹 지우고 나머지 거 요것만 대입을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그 다음에 sin A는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되고요. sin C, 이거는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C는 어디냐? 루트 이. 네, 이런 식으로 전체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sin C, 이거는 전체를 정리하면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그럼 sin C 같은 경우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나오게 되고, 일 사분면인 경우에는 삼십 도, 이 사분면인 경우는 백팔십 도에서 삼십 도를 빼준 거니까 백오십 도, 네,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여기 있는 경우는 백오십 도로 나왔을 때 백오십 도랑 사십오 도랑 더했을 때 이미 백팔십 도가 훌쩍 넘어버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 삼십 도만 구, 어, 이제 구하려고 하는 답으로 쓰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선생님 둘 다 돼요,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둘 다 답으로 쓰시면 돼요. 네, 그럼 삼각형이 주어진 조건을 만족시키는 삼각형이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B와 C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B만 나머지로 결정을 지어주면 되니까 백오 도로 이렇게 되게 간단하게 끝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요 A를 구하시오 라고 하면은 이거는 더 편하지. 이거는 코사인 A라고 하는 거 <laughs> 이거를 여기다 썼어야 됐네. 이거를 A만, 자기 자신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이렇게 양수로 그 다음에 자기 자신에 해당하는 것만 음수 제곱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제 자리에 갖다가 하나하나씩 대입을 하면 이 곱하기 대입할 때는 대입만 이렇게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삼의 루트 걸린 거의 제곱 이렇게 여기선 암산을 하든 지지고 볶든 맘대로 하세요. 여기가 십이 어쩌고저쩌고 되니까 암산을 열심히 해보면 이분의 일이 나와요. 그래서 코사인 A는 이분의 일인데 코사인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서 이제 다시 생각을 해보면 여기 이분의 일이 나올 때는 요렇게 이거랑 양수니까 여기서 여기 있는 이 사분면 일, 사, 이, 사 그 다음에 삼, 사 삼, 사분면에서는 이렇게 코사인 어쩌고 이게 나오지 않아요. 이미 백팔십 도가 훌쩍 넘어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사분면과 삼 사분면에 대한 가능성은 지워불고 여기는 A라는 각도는 요거의 안에 각도에 해당하는 육십 도로 바로 쓰시면 됩니다. 네, 다음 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코사인 법칙을 갖다가 이제 변의 비율을 알려줬다 라고 하면은 변의 비율 세 개 알려줬으면 요거로 가지고 각의 비율을 갖다가 뽑아낼 수 있기는 합니다. 네, 각의 비율을 갖다가 얘기하는 것보다 정확하게 엄밀하게 여기 있는 이 각도를 구해서 사인이 뭐냐 혹은 코사인이 뭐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으로 이 전체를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어, 탄젠트 A의 값을 구하시라고 하니까 코사인 large A 라고 하는, 네, 요것만 이제 비교를 하시면 돼요. 사실 이제 앞으로 코사인 안쪽에 들어가는 건 무조건 대문자니까 large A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이외에 A, B, C 변의 길이를 얘기하는 거는 무조건 소문자를 얘기할 거기 때문에 굳이 이제 large A, small a라는 이런 표현은 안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전체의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이 자기 거 아닌 거 양수로 이렇게 주고, 그 다음에 자기 거만 음수 제곱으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그 다음에 루트 오, 삼이라는 비율을 이루고 있으니까 A는 이 케이, B는 루트 오 케이, 이거 비례식에서 했었죠. 그 다음에 C는 삼 케이, 이와 같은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비례상수가 여기서 얼마만큼 곱해져 있다 라고 하는 비례상수를 K로 두면 되니까, 그러면 요 전체를 갖다가 어, A 자리에 A를, B 자리에 B를, C 자리에 C를 갖다 각자 대입을 해서 쭉 계산을 하면 삼분의 루트 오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 전체는 삼분의 루트 오, 코사인이 A가 삼분의 루트 오니까 각도를 뭐 대충 아무런 삼각형이나 그리고 요거를 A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삼분의 루트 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요걸 변변 제곱을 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써주면 구에서 오를 빼는 거니까 이 전체 세로 길이는 사로 요렇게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탄젠트 값, 탄젠트 값은 여기서 탄젠트 A는 루트 오분의 사 이런 식으로 전체를 바로 적어서 써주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전체로 알 수가 있는 게 사인 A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삼각형을 이렇게 그렸을 때 코사인 A가 만약에 양수가 나왔어요. 코사인 A가 양수가 나왔으면은 코사인 A가 양수, 코사인 A가 양수인 경우가 이런 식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삼각형에서는 삼각형을 다루고 있을 때 예각이든 둔각이든 여기 있는 이 밑에 삼각형에 있는 한 각도가 이만큼이 이렇게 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코사인이 양수면 사인도 양수, 탄젠트도 양수 이렇게 일사분면에 위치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인이 양수면 요거는 두 가지 다 하셔야 돼요. 코사인이 양수 음수인 경우, 탄젠트가 양수 음수인 경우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다 나눠서 해줘야 됩니다. 여기는 코사인이 양수니까 탄젠트도 양수로 이렇게 슉 떨어지게 됩니다. 뭐 괜찮죠? 그 다음에 유형 삼 번 마지막 삼각형의 모양을 결정짓는다 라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 삼각형의 모양 결정짓는다 라고 하는 거는 변에 대해서 피타고라스 정리랑 비슷하게 이 전체를 꾸며주면 됩니다. 그러면 사인 같은 경우는 사인은 어 여기 A가 있으니까 사인 A는 여기 사인 A분의 large 여기 small a 요 전체가 요거를 이 large R 이라고 요렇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사인 A만 홀랑 남겨놓고 전체를 정리를 해주면 요거는 이 알분의 small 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 전체를 제가 아까 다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알분의 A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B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 자기 거 제외하고 나머지 에이씨, A제곱 플러스 C제곱, 그 다음에 자기 거만 음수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코사인 A니까 이비씨, 자기 거 말고 나머지 다 양수고 자기 거만 음수 제곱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사인 B는 이 알분의 B의 전체 제곱으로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짠, 짠 지워지고요. 이씨, 이씨 이렇게 지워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약분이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A와 B가 이렇게 이쁘게 사, 서로가 이렇게 사라지게 될 거고요. 다 지워져서 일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이 전체를 갖다가 쫙 전개를 해서 풀어보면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피하고 싶지만 세제곱을 갖다가 쓰긴 써야겠네요. A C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그 다음에 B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비씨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에이 제곱. 네, 이런 식으로 전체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왼쪽으로 쭉 다 몰아가지고 정리를 하는데, 복잡한 수의 인수분해를 할 때 문자가 두 개, 세 개, 아, 세 개 이상 넘어가는 이런 식으로 되면은 이 전체는 차수가 제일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입니다. 그러면 여기는 보면은 A랑 B는 삼 차가 있고요. C만 이 차네. 그러면 C가 어, C는 이 차가 하나 있는 거, 그 다음에 C가 아예 없는 거, 이런 식으로 전체가 정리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는 깍두기 쓰고, 그 다음에 어, 여기 어딨냐? 나머지 마이너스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비에이 제곱, 그 다음에 C가 있는 거, 아이고 차수 이거 음수지. B 세제곱은 넘어가니까 음수로 바뀌고, 그 다음에 비씨 제곱 이거는 넘어가니까 음수로 바뀌고, 이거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비에이 제곱은 양수로 바뀌고, 네, 이런 식으로 전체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는 영 이렇게 되니까 어, 야 이건 왠지 둘둘 짝 찍고 싶다. 그죠? 요거는 마이너스 에이비로 묶었을 때 B 마이너스 A니까 아, 그냥 이건 에이비로 묶자. 에이비로 묶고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이 전체 요식은 A 마이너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이런 식으로 전체를 쓸 수 있으니까 A 마이너스 B로 전체를 묶으면 가장 앞에 있는 항, 가장 앞에 있는 묶음에서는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두 번째 묶음에서는 플러스 에이비, 그 다음에 세 번째 묶음에서는 플러스 C제곱, 네, 이런 식으로 전체가 적어집니다. 그러면 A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이만큼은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기 때문에 전체식이 영이 나오고 싶은데 어쩌고저쩌고 는 영 해서 만약에 여기가 제곱 제곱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여러분들이 실수 조건이 주어져 있는 부정방정식에서 요만큼도 영이고 요만큼도 영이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삼각형이니까 C가 영이 나올 수가 없어서 여기는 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요 전체 A 마이너스 C가 영이니까 A, 아, A 마이너스 B가 영이니까 A랑 B랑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식 전체를 쫙 전개를 했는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A가 B와 같은 이등변 삼각형으로 전체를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